예, 우선 시장님께 한두 가지 확인하겠습니다. 시장께서는 작년 국정감사에서 명태균 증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존에 다 하셨던 말씀이세요. 그리고 십일월 팔일 날 명태균 증인과 특검에서 대질신문 때 또 하실 말씀이세요. 그런데 왜 오늘은 이야기를 하지 않겠다는 말씀이신가요?
제가 적극적으로 대질신문을 특검에 요청했던 이유는 수사라고 하는 것은 그 말을 할 때의 표정, 질문 받았을 때의 반응 이런 것들이 검사의 심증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오늘은 끝까지 답, 예, 그래서 오늘은 끝까지 답변을 안 하시겠다라는 말씀이시죠?
그거를 지금 민주당 의원들께서는 방해를 하고 계시는 셈입니다.
예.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묻는 거에 혹시 참고인이세요? 특검으로부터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는 겁니까? 답변하십시오. 그것도 답변 안 하십니까, 시장님?
피의자 신분으로 불렀겠죠.
아니요. 정확하게 모릅니까?
네.
아, 예. 그래서 지금 불리한 진술을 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불리한 진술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진실을 밝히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 도움이 안 된다는 건 상식적으로 의원님도 짐작이 가시잖아요.
재판에 도움이 안 돼서? 예, 알겠습니다. 예, 아니요. 시민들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혀 반대로 생각하실 것 같아요. 당당하고 자신 있으면 왜 진술을 못하겠습니까? 명태균 증인에게 묻겠습니다. 작년 꼭 이맘때 국정감사에서 제가 오세훈 시장에게 증인 앞에서 운 적이 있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오세훈 시장은 그런 적 없다라고 했습니다. 증인, 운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아니요로 답변해 주십시오.
운 적 있고요.
네, 아니요.
그다음 예, 그다음에 송세포에서도 그랬어요.
다음.
질질 짰어요.
예, 알겠습니다.
잘 울더라고.
제가 질문에 좀 충실해 주시면 바라겠습니다.
네.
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날 증인이 중식당 송셰프에서 오세훈 시장을 만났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그때 당시에 오세훈 시장께서 어, 큰일 하시는데 서울에 계셔야 되고 하는데 혹시나 숙소가 있냐? 없다라고 하시면서 나의 멘토가 되어달라라고 하시면서 증인에게 반대급부를 제시한 적이 있습니까?
있죠.
짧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파트 사준다고.
좋습니다. 그 말이, 그 말이 내가 시장에 당선되면 아파트를 사주겠다 이 말인가요?
서울시장 되면. 네, 집사람이 어저께 출발할 때요.
예. 예, 제가 또 질의하겠습니다.
오세훈이한테 아파트 키 받아오라 그랬습니다.
증인. 예. 증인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일 날 그런 대화가 있어, 이십일 날 그런 대화가 있었고, 이십이일 날 오세훈 시장께서 증인에게 전화를 합니다. 네 번 정도 전화했다고 본의원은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 네 번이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전화를 받았을 때 증인은 장복 터널에 있었죠?
네.
지나가는 터널에.
예, 자동차는 이십오에 팔팔구이고요.
예.
운전자는 김태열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오세훈 시장이 울면서 회장님, 나경원이 이기는 것으로 여론조사가 나온다고 하는데 큰일 났습니다. 나경원을 이기는 조사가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맞습니까? 아닙니까?
나오는 조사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예.
나왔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의 말씀, 지금 증인이 주장하시는 거는 어, 나경원 당시 의원이 이기는 걸로 나오고 있으니 당신이 이기는 걸 하나 만들어 달라 그런 취지로 증인은 받아들였죠.
네. 네, 저한테 그렇게 전화했고요. 본인이 주간조선인가 거기에 예전에 일 등으로 나오는 여론조사가 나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증인 제가 또 질문하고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네, 네.
그러면서 증인한테 또 이런 말씀도 하셨다고 합니다. 어, 지금 정치자금법 때문에 여론조사에 필요한 돈 이천만 원을 구하러 간다.
네.
그게 김한정 회장이다. 라는 취지의 이야기 하셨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증인은 오세훈 시장을 만나러 구의역 당협 사무실로 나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나왔을 때 여기에서 오세훈 시장과 무슨 이야기를 했습니까? 즉, 즉 여론조사에 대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셨죠.
맞습니다.
당시에 증인은 여론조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본선에서 이겨야 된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죠.
맞습니다.
그 이야기를 오세훈 시장이 알아듣던가요?
저분은 여론조사를 안 해봐갖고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본인이 왜 고민정이한테 진지도 몰라요.
자, 예, 좋습니다.
예.
그러면 당시 증인은 여론조사와 본선에서 이기는 전략을 소위 말해서 컨설팅을 하려고 했던 걸로 지금 증인께서
아니요, 저는 저분하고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예, 잠시만요.
예, 근데 김영선 의원이 네네.
증인 제가 질의합니다. 이십삼 일 날 오세훈 시장을 구의역 당협 사무실에서 만나서 어, 여론조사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있었는데 그 다음 다음 날 김한정 씨가 증인에게 전화가 옵니다.
네.
맞습니까? 이십오 일입니다.
김한정 씨가요?
네, 김한정 회장이 증인에게 전화를 합니다.
예.
맞습니까?
그때 저 오세훈 시장하고 전화가 왔는데 그 다음 날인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그건 자료를 봐야 알겠죠.
예, 맞습니다. 그 다음 뭐 그 의관에 전화가 왔는데 바로 계좌번호를 물어봤습니다.
예. 네.
그래서 즉 맞습니다.
그래서 강혜경이 바꿔줍니다, 전화를.
이 말은 뭐냐고 하면 증인과 오세훈 시장과의 여론조사와 관련된 토론이 있었고, 즉 이기는 여론조사를 해달라는 취지의 부탁을 한 거고, 따라서 그런 조사가 필요하다라고 김한정 회장이 대신 에, 예를 들어 증인이 있는 예전에 속했던 그 회사의 계좌번호를 물으면서 접촉을 한 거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예.
맞고 내용이 조금 이제 그거 한데 대략적인 내용은 맞습니다.
네, 잠시만 제가 질의하니까요.
취지는.
자, 그런 다음에 이월 달에는 어, 증인은 김영선 전 의원 그리고 오세훈 시장과 구의동 장어집에서 만납니다. 맞습니까?
아까 송세프고 다 거기 김영선이 있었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면 예, 마포 청국장집 빼고 김영선 전 의원이 분명한 목격자가 되겠네요.
예, 청국장집만 빼고. 거기 증언 다 합니다. 김영선 의원이 저하고 대질신문을 합니다. 두 번.
네.
내가 내 손으로 오세훈이를 잡아넣는구나 하면서 운 사람이 김영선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나서 김한정 씨가 김한정 씨 별장에 증인은 방문한 적이 있죠. 그죠?
네.
당시에 그 별장에서, 별장에서 왔다 갔다 하고 커피를 마시면서 증인은 야, 오세훈을 대통령 만들어주면 제주도 별장 내가 줄게 라는 취지의 말, 이야기를 들은 바 있죠.
아, 김한정 씨가 얘기하더라고요. 보니까 오세훈 시장님은 사모님하고 가족들이 거기서 많이 왔다 갔다 하셨더라고요. 사진도 많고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증인 제가 묻는 말에 대답해 주십시오.
네, 맞습니다.
대통령 당선시켜주면 당시 김한정 씨의 제주도 별장을 주겠다라는 취지로 이야기한 바가 있죠.
네. 네, 근데 저는 배신 배반형이라서 싫다고 그랬어요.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증인께서는 김종인 위원장을 잘 아시죠?
네.
김종인 위원장과 오세훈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죠.
그럼요.
김종인 위원장 왈, 오세훈은 컨트롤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죠.
아니요.
그러면, 예,
일월 칠일 날 이분이 조건부 출마를 해요. 일월 십일일 날 김종인 위원장을 그 광화문의 아침, 아, 경, 경희궁의 아침인가?
네,
거기에서 광화문에 거기서 천오백이십일 호에서 만납니다. 그 네 시경에 만나거든요. 그러면서 오세훈이는 정치 끝났다.
네.
바보 같은 놈, 조건부 출마가 세상에 어디 있냐, 저런 멍청한 놈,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김종인 위원장이 그렇게 이야기했고, 예, 제가 또 질의하겠습니다.
예.
앞서 증인께서는 윤석열 김건희 씨와 관련해서 정치 공동체고 권한도 오 대 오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아, 내가 누가, 누군지를 알아야 내가 뭐 지-, 지시를 받아서 지시 전달 보고인데 누가 오야가 안, 오야인지를 알아야 내가 그 지시를 따를 거 아닙니까?
그러, 그러니까요. 그 말, 증인이 이야기하신 거는 김건희 씨가 권한도 오 대 오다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김건희 씨의 내용을 따랐다 이런 취지로 받아들여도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증인께서는 김건희 씨가 공천권을 행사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일을 수행한 것이네요.
그 당시에는 뭐 공천권이 아니, 아니고,
국정 운영의 절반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신 거죠.
아니, 그 되고 나서는 저는 취임식만 가고 말았으니까 그렇게 될 거라고 알고 있었죠.
김건희. 아니, 그 전에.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세훈 시장이 증인에게 어, 거짓말을 누가 하는지 오늘 입증하자, 증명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오,
아니, 아파트 안 사줬잖아요. 김영선이하고 대질신문 다 안 했습니까? 본인이 아파트 안 사줘지 키 줘요. 어디서 사놨습니까? 누가 거짓말쟁입니까? 김영선 불러볼까요?
자, 네, 수고하셨습니다.